드라이트가 브리핑룸. 화성 듀테로니크스의 거대 구조물이 나타났다. 화성 주둔군은 정찰 부대를 몇 차례 파견했지만 모든 부대가 전부 격추당했어. 그들은 펜타고나라는 성계에서 온 사람들로 저희의 임무는 우선 그들과 접촉하는 것입니다. 콘택트 펜타고나. 이 거대한 도시 자체가 항성간 항행선이라니. 도시에서 이성인 부대가 옵니다. 오, 엘가임 기체 오랜만이야. 오, 여기는 지구 연방군 독립부대 3배초의 미츠바 그레이베리 특무 중령입니다. 우선 여러분이 오신 목적을 확인하고자 대화의 장을 마련할 것을 제안합니다. 말이 통하는 건가? 대화를 하자고? 위대하신 지도자 올드나 포세이달 폐하의 거성 스베트에 발을 들인 자 용서할 수 없다. 우리 포세이달군의 대답은 이거다!